형가는 전국시대 연나라의 협객으로 연나라 태자 단의 문객이었다. 당시는 전국시대 말기로 전국 칠웅이라고 불리던 여러 국가가 진나라에 의해 하나씩 정복되고 있던 시기였다. 형가는 진나라의 시황제인 영정이 진나라를 통일하기 전에 그를 암살하려다가 실패한 인물이다. 형가가 진나라로 떠나던 날에 연나라 사람들은 모두 소복을 입고 역수 부근까지 전송하러 나왔다. 모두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 형가의 친구 고점리가 악기를 연주하고 형가는 비장한 심정을 다음과 같이 노래하였다.
바람은 스산하고 역수는 차갑구나. 장사가 한번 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리.
역수가는 형가가 연나라 태자단의 부탁으로 진시황을 암살하기 위한 장도에 오를 때 읊은 시이다. 형가는 연나라로 망명해온 진나라 장군 번억이의 목과 연나라의 곡창이며 요충지인 독항의 지도를 갖고 진시황의 앞에까지 다가갔으나 그를 죽이는 데는 실패했다. 역수는 지금의 역하를 지칭하는 강이며 하북성 역현 경내에 있고 남역수, 중역수, 북역수로 나눠진다. 그런데 천오백 년 전 남북조 시대의 대표적인 시인이었던 유신은 형가의 역수가로 유명한 이 하북성 남쪽 보정시 역현의 역수를 요수라고 노래했다.
슬픈 노래를 부르며 요수를 건너고 부절을 지니고 양관을 나서네. 이릉은 이곳에서 떠나갔고 형가는 진나라에 들어가서 돌아오지 못했네.
유신은 형가가 비장한 노래를 부르면서 건너간 역수를 요수로 표현하고 있다. 유신이 자신의 시에서 역수를 요수로 표기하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이는 전국시대에 형가가 건넜던 역수가 적어도 남북조시대 당시에는 요수로 불렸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남북조시대를 대표하는 당대 최고의 지성인인 유신이 형가의 역수가로 유명한 역수와 요수를 제대로 구분하지 못해서 착각했을 리는 만무하다. 그런데 혹시 유신의 시를 기록하면서 누군가 역수를 요수로 잘못 기록한 것은 아닐까? 그렇지 않다. 유신의 또 다른 시에서도 역수를 요수라고 노래한 기록이 발견된다.
연나라의 자객은 요수를 생각하고 진나라의 사람은 농산 머리에서 바라본다.
남북조 시대의 시인인 유신은 역수를 요수와 같은 강으로 인식했다. 청나라 시기 유자산집을 주석한 청나라 학자 예번은 요수를 일명 역수라고 하기도 하고 일명 연수라고도 한다고 주석을 달았다. 요수, 역수, 연수를 모두 동일한 강으로 파악한 것이다. 흥미로운 사실은 하북성 보정시 역현에 있는 남역수 강변에 요수촌이라는 마을이 지금까지 남아있다는 것이다. 이것은 과거의 남역수가 요수로 불렸음을 시사하는 것이다. 요수촌의 요수는 요로 표기되어 있어 요수의 요자와는 한자가 서로 다르다. 따라서 혹자는 다른 강이 아니냐는 주장을 제기할 수도 있다. 그러나 산해경 등의 기록과 지금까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요수의 원래 이름은 요수였을 가능성이 크다.
요수는 위고 동쪽에서 발원하여 동남쪽으로 흘러 발해에 유입되며 요양으로 들어간다.
청나라의 역사학자 오임신은 그의 저서인 산해경 광주에서 이 산해경의 내용의 주석을 달면서 요수는 글자만 다를 뿐 바로 요수를 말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요수는 임신이 생각할 때 바로 요수를 말한다.
진하의 역사학자 장사존도 요수의 원래 이름은 요수이고 요동 또한 요동이라고 불렀다고 주장했다. 따라서 요수촌은 요수를 입증하는 증거이며 당연히 요수가 지나는 고을을 의미한다. 이러한 요수는 문헌 기록에서 갈석과 묶어서 기록되어 있다. 갈석산은 진나라 장성의 동단으로 요동이 시작되는 곳이다. 이 갈석산은 한나라 낙랑군 수성현에 있으며 장성이 일어난 곳이라고 하였다. 보정시에는 수성이라는 지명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그곳은 보정시에 있는 낭하산의 동편에 있고 이곳에는 장성의 유지도 남아있다. 연나라 남쪽에 있던 갈석산은 하북성 나나 하류의 갈석산이 아닌 역수 부근의 낭하산일 가능성이 높다.
연나라는 갈석을 국경의 요새로 삼고 사곡에 의해 끊어져 있으며 요수로 둘러싸여 있다.
연나라가 갈석산에 막히고 요수에 의해 둘러싸여 있다는 것이다. 연나라의 위치는 염천론에 기록된 대로 갈석산, 요수와 관련이 깊다.
청나라 시기에 편찬된 흠정일화 구문고에는 춘추후어를 인용하여 전국시대 연나라의 전성기를 열었던 연나라의 소왕이 갈석산 앞에 황금대를 세웠다고 기록되어 있다. 당시 연나라는 제나라와의 전쟁에 패하여 선왕이 자살하고 제나라의 속국으로 전락한 상태였다.
연나라 소왕이 묻기를 어찌하면 뛰어난 인재를 모아서 제 나라의 원수를 갚을 수 있겠소. 곽외가 대답하기를 왕께서 갈석산 앞에 누대를 지으시고 저를 높여 스승으로 삼으신다면 천하의 지혜로운 인재들이 스스로 찾아올 것입니다. 왕이 그 말을 따라서 누대를 짓고 금과 옥으로 장식하여 황금대라고 불렀다.
고지도를 살펴보면 연소왕의 황금대는 현 하북성 보정시 역현을 흐르는 북역수의 남쪽에 있다. 여기서 눈여겨볼 부분은 황금대를 세운 위치가 다름 아닌 갈석산의 앞이라는 내용이다. 하북성 보정시 역현 부근에 갈석산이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이다. 따라서 갈석산은 낭하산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원나라 시기의 학자인 양유정이 지은 황금대부에도 갈석산이 역수와 함께 등장한다. 황금대부는 보정시 역현의 황금대를 배경으로 지어진 시이다. 적어도 원나라 시기까지는 낭하산이 갈석산으로 불렸음을 증언하는 문헌 사료이다.
오호, 아, 갈석을 바라보니 산은 우뚝우뚝 솟아있고 서늘한 바람이 소소하게 불어와 역수의 물결이 인다.
나나 유역의 갈석산은 후대에 옮겨진 갈석산이고 역수 유역의 갈석산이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이다. 화하와 동이가 뺏고 뺏기던 지역에 있던 요수는 영토가 확장되거나 축소되면 요수의 위치도 그에 따라 변화할 수밖에 없다. 최소한 위진 남북조 시대의 갈석과 요수는 낭하산과 역수였을 가능성이 크다.